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리플코인 XRP에 대해 심도 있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최근 리플과 SEC 소송이 사실상 종료되면서 XRP에 대한 관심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과연 XRP가 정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코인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의 글로벌 확산 현황부터 기술적 우위, 그리고 주요 기업들의 채택 사례까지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리플의 글로벌 확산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리플넷은 전 세계 55개국 이상의 300여 개의 금융기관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파트너십이 아니라 실제 송금 업무에 활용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각국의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입니다. 팔라우, 부탄, 몬테네그로 등이 XRP 레저를 기반으로 한 디지털 화폐 발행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는 국가 차원에서 리플 기술을 인정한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SEC와의 법적 분쟁이 마무리되면서 그동안 미국 내에서 제약을 받았던 리플의 사업 확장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일본과 싱가포르 등 아시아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구축한 리플이 이제 글로벌 시장 전체로 영역을 확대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제 XRP의 기술적 우위를 살펴보겠습니다. XRP의 가장 큰 장점은 거래 속도와 비용 효율성입니다. 비트코인이 거래 확정까지 10분 이상, 이더리움이 15초 정도 걸리는 반면 XRP는 3회 5초 내에 거래가 완료됩니다. 거래 수수료는 0.0002 XRP로 현재 시세 기준 0.01원도 되지 않습니다. 환경 친화성도 주목할 점입니다. 비트코인이 연간 약 150TW의 전력을 소모하는 반면 XRP 레저는 연간 0.0079TW만 사용합니다. 이는 비트코인 대비 99.99% 적은 에너지 소비량입니다. 확장성 측면에서도 XRP는 초당 1,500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으며 필요시 5만 TPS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이는 비자나 마스터카드 수준의 처리 능력입니다. 이런 기술적 특성들이 바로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XRP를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특히 국경 간 송금에서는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 대비 시간과 비용을 90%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XRP를 채택하고 있는 주요 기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산타나데르 은행은 OnePay FX 서비스를 통해 XRP를 활용한 국경 간 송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실시간으로 송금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기존 대비 훨씬 빠르고 저렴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SBI 홀딩스는 일본에서 SBI 레미를 통해 XRP 기반 송금 서비스를 운영하며 동남아시아 지역으로의 송금에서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머니그램과의 파트너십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 세계 200여 개 국가의 네트워크를 가진 머니그램이 리플넷을 활용하여 서비스 품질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태국의 Siam Commercial Bank, 브라질의 뱅코 렌디멘투 등이 추가로 리플넷에 합류했으며 이는 남미와 동남아시아에서의 리플 생태계 확장을 의미합니다. 이런 실제 사용 사례들이 바로 XRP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XRP의 가격 상승 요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급량 측면을 보면 XRP는 총 1,000억 개로 발행량이 고정되어 있으며 거래 시마다 소각되는 구조입니다. 매월 10억 개씩 에스크로에서 해제되지만 사용되지 않은 물량은 다시 에스크로로 돌아가며 리플사는 지속적으로 보유 물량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수요 측면에서는 ODL On Demand Liquidity 서비스 확산이 핵심입니다. 더 많은 금융기관이 ODL을 사용할수록 XRP의 실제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현재 멕시코, 필리핀, 오스트레일리아 등의 송금 코리도에서 활발히 사용되고 있으며 이는 지속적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제도권 진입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SEC 소송 해결로 미국 내 거래소 재상장이 가능해졌고 XRP ETF 승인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들의 대량 자금 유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심리 개선입니다. 3년간 지속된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투자자들의 신뢰가 회복되고 있으며 이는 가격 상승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XRP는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닌 실제 금융 인프라로 사용되고 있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빠른 거래 속도, 낮은 비용, 환경 친화성이라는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전 세계 금융기관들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법적 불확실성 해소와 제도권 진입은 XRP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실제 사용 사례의 증가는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높은 변동성, 규제 환경 변화, 기술적 리스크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절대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며 본인의 투자 성향과 위험, 감수 능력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